뭘 꼬라봐. 이바이 순대, 아바이 순대타운이 있네. 오늘만 식사 식사 없이 그냥 프리로 먹는 게 어때? 이거 시장 갈 때마다 이거, 왜냐면 이거, 이거 먹을 때마다 하면은 이게 진짜 방송이 계속 하루 종일 먹는. 어, 저 맛있겠다. 진짜 술빵 떠서. 감사합니다. 다 먹고 죽으라고요? 계란물 오징어 순대랑 아바이 순대랑 먹고 갈게요. 네. 누룽지 순대. 아. 음. 어, 맛있어.
응누야 가방에 팩소주 꺼내서 한 모금 하지.
잠시만요. 야, 좋다. 왜 이렇게 라틴 계열 같냐, 내가 하니까. 아바이, 아바이가 뭔가 했더니 야바위꾼들 막 이런 얘기 하잖아. 야바이꾼들. 그치? 아바이가 아버지라고. <laughs> 꿀팁 하나 알려줄게요. 길을 가다가 사람이 많아. 그러면 누구를 집중해서 물어보면 부담되잖아. 그냥 크게 아, 여기 뭐가 어딨더라? 이렇게 하면은 친절한 분이 알아서 알려줘. 여긴 시장이 아닌가? 어? 아, 아, 감사합니다. 시장, 도, 혹시 도너츠는 어디가 맛집이에요? 아, 여기, 아, 그럼 도너츠 먹고 가야지. <laughs> 아, 음. 우와. 이거 연지가 추천해준 장어김밥이에요. 이게 뭐뭐 들어있는 거지? 엄마 이거 젓가락 안 가져왔다. 음. 음. 근데 자리 이동해서 먹자. 나 지금 베트남인데? 저 진짜 베트남에서 돌아다니면요. 사람들이 나한테 말 걸 때 영, 그 베트남어로 말 걸어. 자, 젓갈을 올려서 세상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laughs> 독특한데 뭔가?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어? 약간 새로운데? 어, 근데 나쁘지 않네? 오, 약간 요런 느낌.
응마마 이거 니 거라는 소리다.
야, 응마마 이거 먹어볼래?
음. 음. 두리안 맛이에요. 아, 갈치속젓이랑 약간 조금이라도 비리면은 내가 잘 못 먹나 봐. 근데 아까 그 색깔은 맛있었어. 응.
아, 괜찮아요?
자리 많이 차지해가지고 손님 계속 오면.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유화씨 어디가?
속초 해수욕장.
입수? 이사님 입수풍 몇 개죠? 하기 싫로?
잘 찍었지? 후. 아, 더워. 힐링이다. 힐링. 아, 이제 출구 타고 들어간다. <laughs> 어, 좋다, 좋다. 오. 야, 좋다, 좋다. <laughs> 아니, 내 핸드폰 빠뜨리면 잣대는 거야.